표현이죠. 이십삼, 이십삼 절이요. 미애 대표님.
Ages ago I was set up at first because the beginning of the earth. 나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처음부터 있었다.
맞아요. Ages ago 하면은 정말 옛날부터, 고리 고리적부터 I was set up. 나는 그렇게 계획되었고 만들어졌고 고안되었어. 그죠? 근데 그게 심지어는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도, 그러니까 나의 존재는, 주님께서 나를 만들어내는 이 나라는 존재는 그렇게 워낙에 예정되어 있는 소중한 존재다. 이십사 절 주영 대표님.
When there was uh, were no uh, depths, I was uh, brought forth. When there were no uh, springs uh, abounding with water. 깊은 바다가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샘들이 많이 있기 전에 내가 났으며.
잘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이십이 절부터 주님께서 주님이 나를 온전히 다 가지고 계심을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이제 설명하는 게 쫙 나오죠. 이십사 절에서는 바다가 생기기도 전에, 샘들의 물에 생기기도 전에, 그 옛날 고리고리 적부터. 이십오 절 형숙 대표님.
Before the mountains had been shaped, before the hills I was brought forth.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여호와가 있었다 이미.
네. 제가 종종 잠언 설명하면서 현재 완료 라는 문법적 동사 활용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have 플러스 피피가 기본인데 그냥 동사가 뭐 I ate, 난 먹었다 말고 나는, 나는 뭐 I went, 나는 갔다 말고 아, he has gone, she has gone 이런 식으로 완료형으로 쓰는 거는 어떤 시점에서 발생한 사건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거나 연속되거나 그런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have 플러스 피피가 현재 완료라면 그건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어떤 사건의 영속성을 얘기하는 거고, 지금 이 문장 보면은 이십오 절에서 before the mountains had been shaped, 이거는 과거 완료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먼 과거에서부터 어느 과거까지, 뭐 백 년 전 과거에서 오십 년 전 과거까지 영속적인 결과를 얘기하기 위해서 여기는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십육 절 미애 대표님.
Before he had made the earth with its fields and first of the dust of the world. 하나님이 어, 아직 땅과 들과 티끌의 분자도 만들지 않았을 때이다.
그렇죠, 그렇죠. 원래 저기 지구 창조가, 천지 창조가 먼지에서 시작되었다라고들 얘기하시니까 dust가 왜 나왔는지가 이해가 되는 거죠. 잘하셨어요, 주영 대표님.
When he, he established the uh, heavens, I was there. When he drew a circle on the face of the deep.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깊은 바다 위에 원형을 정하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잘, 잘하셨습니다. Heavens. 성경에 의하면 아마 heaven이 일곱 하늘인가 뭐 그렇게 있어요. 그래서 heavens예요. 네, 형숙 대표님.
몇 절이에요?
형, 이십팔 절이요.
네. When he made firm the skies above, when he established the fountains of the deep. 그가 유의 궁창을 견고하게 하시며 깊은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우리 해옥쌤이 들어오셨네요.
그렇죠. 주님께서 아, 해옥쌤이 들어오셨어요.
네.
그래서 주님께서 하시는 그 천지창조 자연 만드시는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이십구 절 미애 대표님.
네. When he assigned to the sea its limit, so that the water, waters might not transgress his command. 바닷물을 명령하여 어, 그가 정한 한계를 넘지 못하게 하시고 또 땅의 기초를 놓으실 때도 내가 거기 있었다.
잘하셨죠. 주님께서는 정말 뭐 폭풍도 잠재우시는 분이니까 그거의 한 예로서 이렇게 바다를 경계를 삼았다. 바다가 넘어 바다가 어떤 그 창조주의 계명을 거스르지 못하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삼십 절 해옥 대표님 준비되시면 나중에 삼십일 절에서부터 끝까지는 해옥 대표님이 해보세요. 삼십일 절 주용 대표님.
네, then I was beside him like a master workman, and I was daily his delight, rejoicing before him always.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잘하셨습니다. I was before him. 창조주께서 그걸 자연을 만드실 때 내가 옆에 있었다라는 거죠. 왜냐면 나도 아주 옛날 옛날부터 나의 존재가 있었으니까. Like a master workman. Master workman은 숙련공, 명장 뭐 이런 거지만 내가 창조주는 아니에요. 창조주의 명을 받들어서 뭐 수행하는 음, 숙련공은 될 수 있어도 나는 창조자가 아니니까 그래서 창조자라고 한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해옥 대표님 준비되셨어요?
예.
삼십일 절부터 해보셔요.
Uh, rejoicing in, in his inhabited world and delighting in the children of man.
아, 그가, 그가 거주하는 세상에서 기뻐하는 아, 인간들의 아이들은 기쁘게 하는 것. 그 뭐 말이 잘 안 되네요, 제가.
음, 잘 되셨어요.
<laughs>
Rejoicing 분사구문, delighting 분사구문, 기뻐하면서, 기뻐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삼십이 절이요.
And now, O son, listen to me. Blessed are those who keep my ways. 아, 그리고 이제 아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 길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잘하셨어요. 이제는 딱 봐도 아시겠죠? 주어가 뒤로 가 있고 동사가 are blessed구나 하는 거 알 수 있어요. 다음이요.
Hear instruction and be wise and do not, do not neglect it. Neglect it.
네.
어, 지시를 듣고, 어, 지시를 듣고 어, 영리해져라. 그것도 소홀히 하지 마라.
잘하셨고요. 삼십사 절이요.
Blessed is the one who listens to me, watching daily at my gate, waiting beside my doors. 내 말을 듣고 매일 내 문 앞에서 지켜보고 문 옆에서 기다리는 사람은 축복받는 사람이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고 삼십오 절 미애 대표님, 삼십육 절 주영 대표님 해주세요.
삼십오 절 하면 됩니까?
네.
예. For whoever finds me finds life and obtains favor from the Lord. 어, 이것은 나를 얻는 자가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잘하셨습니다. for를 때문이다라고 하시니까 문장이 매끄럽네요. 삼십육 절 주영 대표님.
But he who fails to find me injures himself. All who hate me love death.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있네요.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그죠? Injure himself 이렇게 재귀대명사를 쓰면 문장이 강력해지죠. 그리고 사랑한다에다가 death라는 명사를 붙이니까 아이러닉해지면서 되게 표현이 생생하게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잠언 팔 장이었어요. 우리 smile 한번 할까요?
음.
카메라를 향해서 smile, 아이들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아이는
박주영 대표님, 아이들. 잘했고 이제 각자에게 와닿은 문장 하나씩 읽어주셔요.
음.
<clears throat>
팔 절에, 팔 장에서 나에게 와닿은 문장.
십칠 절.
네.
I love those who love me, and those who seek me diligently find me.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입니다.
되게 형숙 대표님하고 어울려요. <laughs> 십칠 절. 네, 다음 <laughs> 어울리세요. 또 다른 분 말씀해 주세요.
예, 삼십이 절.
네.
And now, O sons, listen to me. Blessed are those who keep my ways. 예, 그 말이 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뜻으로 말을 지키라는 자가 복이 있다는 그런 뜻을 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네, 잘하셨어요. 주영 대표님.
음, 음, 저는 삼십오 절이요. For whoever finds me finds life and obtain, obtains favor from the Lord.
네.
네, 여기서 또 find, find를 이렇게 같이 썼네요. 그죠? 음, 아, 나를 얻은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되게 든든하게 해주는 말 같아요. 보통 이제 한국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이제 같은 단어의 반복을 피하라는 가르침이 기본적으로 있는데 지금 주영 대표님이 딱 캐치하신 것처럼 find, find 썼다라는 거는 그 동사의 중요성, 절대성을 한 번 더 보여주는 방법인 것 같아요. 좋은 거 캐치해 주셨어요. 미애 대표님에겐 어떤 문장이 와닿았을까요?
네, 삼십삼 절. Hear instruction and be wise and do not neglect it. 예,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항상 지혜를 간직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십이 절이에요. I, wisdom, dwell with prudence, and I find knowledge and discretion. 지혜롭기를 또 좀, 좀 분별력 있고 약간 행동도 좀 <laughs> 절제되기를 바라는 저로서는 십이 절의 말씀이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즐거이 잠언 팔 장을 나눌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내일은 잠언 구 장으로 만나겠습니다. 형수 대표님 또 everybody 뭐, 뭐 하실 말씀 있으면 하셔요.
아, 우리가 이제 시간을 옮겼어요. 오늘 좀 늦게 들어오신 분도 계시는데, 그죠? 시간을 알람을 맞춰 놓으면은 그 알람이 울리거든요. 그래서 십 분 전에 이렇게 알람 울리면 그거 듣고 들어오세요. 그리고 아침 여섯 시에는 월요일 날 디지털 강의를 하고요. 낭독은 아침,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여섯 시 삼십 분에 합니다. 그리고 일요일 아침에는 낭독 토론 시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하는 거 토요일 날, 에, 온라인 수익화 과정 밤 아홉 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되게 많이 홍보해 주셔가지고 또 여러분이 홍보해 주시면 네, <laughs> 삼십 퍼센트 어, 수익을 또 희진 쌤하고 또 share가 가능하니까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복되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분들 하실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없으세요? 아, 미애쌤은 저보다 더 작네, 얼굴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우리 희진쌤 정말 바쁜 것 같아요. 막 어디 가고 막 이러는데 정신없는데. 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Have a nice day and see you tomorrow morning.
감사합니다.
네.
Bye bye. Have a good day. Bye.
바이바이.
<laughs>